로얄도 깔 거고 엠블렘도 큐브를 할 건데 엠블렘은 위점을 먼저 돌리시기로 하셔서 위점도 돌려볼 거고요. 이번에 나온 게 미스터리 스펠 세트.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나중에 한벌옷이 가격이 조금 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면 한벌옷이 양말이 신겨져 있는 친구들은 좀 오르더라고요. 그리고 이번에 되게 비싼 친구가 요겁니다. 카리아인 메이크업. 이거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이게. 근데 이번에 전체적으로 그냥 카리아인 요 세트들이 그냥 좀 맞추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나머지는 뭐 그냥 뭐 payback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나마 고양이 꼬리 샤랄라? 오, 그렇지! 미스터리 스펠. 스카우터. 스카우터. 그렇지! 스라벨 신발. 망토 벌써 4개 뽑았습니다. 새벽 놀이개. 카리아인이 확실히 더 잘 나오고 스라벨이 안 나오네. 스라벨 신발 나왔고요. 모자 좋고요. 미드나잇 립. 이펙트 교환권. 스펠 좋습니다. 반지 교환권. 스라벨 모자. 반지고요. 새벽 반지. 스라벨 망토. 이펙트 교환권. 스라벨 한벌옷 좋습니다. 명찰 반지 교환권. 망토. 올리브 니트. 스라벨 모자. 무기도 나왔어요. 미스터리 클럽. 스라벨 망토. 카리아인 망토. 스라벨 무기 좋고요. 카리아인 망토. 고양이 꼬리 샤랄라. 신발. 미스터리 스펠. 그렇지, 스펠 좋고요. 올리브 니트. 스라벨 망토고요. 반지 교환권. 놀이개. 스라벨 신발 좋고요. 그렇지, 메이크업 좋아요. 이펙트 교환권. 스라벨 무기, 놀이개. 신발 좋고요. 체크 스키니. 스라벨 망토. 카리아의 망토. 그렇지. 스라벨 무기. 새벽 조롱. 카리아인 신발. 말풍선 반지. 스라벨. 스라벨 신발. 이연타 좋고요. 장갑. 스라벨 모자. 고양이 꼬리 샤랄라. 카리아인 슈트. 카리아인 후드. 장갑. 그렇지. 아, 메이크업 또 나왔어요. 메이크업 원래 이렇게 잘 나와? 미스터리 스펠 좋고요. 올리브 니트. 스라벨 신발. 새벽 반디.
새벽초롱, 스라벨 신발, 연타, 이펙트 교환권 3개 남았고, 고양이 마지막, 카리안 장갑까지. 아, 스라벨은 29개입니다. 근데 메이크업이 8개가 나오면서 1억 8,800, 와, 스라벨보다 비싸다. 로얄이 살짝 조금 망하고 큐브가 잘 돼야 되는데 지금 로얄이 좀 잘 됐거든요? 돌려봅시다. 하나, 둘, 셋. 3세트. 하나만 더 살게요. 4세트까지. 아, 본준이 망토 피스도 해달라고 하셨네. 망토 피스도 해드리겠습니다. 반반 해달라고? 반반? 오케이. 망토 피스 할 거니까 요렇게 요렇게 재료 이거 2개 넣을게. 신발. 조만간 마라벨도 들어갈 예정이라 마라벨도 나오면 좋습니다. 헤어 쿠폰도 좋지만 그 다음에 또 묵은지 할만한 친구들 나오면 그것도 묵히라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달콤한 스위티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자, 레드라벨이고요. 타임아웃. 아, 요거는 약간 애매한 친구인데 곧 조만간 들어가긴 하거든요. 한 번 더. 오, 놀래라. 레드라벨. 은하수의 밤. 요것도 지금 최근에 들어갔어요. 한 번 더 하십니까? 일단 킵. 얘네 킵. 일단 오케이. 일단 킵 하신다고 하고, 그러면 그 다음에 남자 캐릭터 다 역해구나. 그냥 역해로 해야겠다. 만들 수가 없어. 화려한 조명. 화려한 조명도 최근에 들어간 친구긴 합니다. 참고하시고요. 꽃 그림자. 아, 요거는 한 번 더 해도 될 것 같아요. 이 친구는. 그렇지. 햇살 여꼬리. 요거는 묵은지 하셔야 되고요. 아, 요것도 피스 해야 합니다. 저 친구는 해야 해요. 구데기예요. 한번 피스 요렇게 다시 한번 해볼게요. 나오냐? 꼬리 좋고요. 아이고, 꼬리 나왔어. 꼬리 3개? 하나 더? 아, 자, 유영하는 빛. 요거는 이제 좀 딱 중간 정도 위치한 친구인데, 요거는 그냥 그저 그래요.
미소여 물결표님 안녕.
네.
햇살여우 꼬리가 3개가 나왔습니다. 일단 이렇게 3개. 어머! 자, 엠블렘입니다. 현재 잡 옵션 마력 12%. 요 친구 저희가 이제 방공공이나 000, 그러니까 어쨌든 세 줄 유효가 나오면 될 것 같아요. 시작해봅시다. 일단 아까 제가 큐브 4세트 구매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리 24. 마력. 아, 빨리 나오라 했더니 방방마가 나와줬습니다. 방방마. 예, 방방마는 안타깝지만 잘 가라. 마력이고요. 자리 좀 옮겨볼게요. 계속 마력이 나오네. 럭퍼. 아, 자, 공격력이 올텟입니다. 본주님 두 줄은 만족 안 하시죠? 돌려버려요. 오케이. 방공힘.
감사합니다.
팔로우 감사합니다. 공격력. 마력퍼. 아, 떴습니다. 본주님. 아, 떴어요. 떴어요. 방방공. 자, 일단 뽑았고. 저희가 이제 남은 금액으로 에디하면 될까요, 본주님? 7장 정도 제가 보는데 7장 안에 발리면 깡 큐브보다 낫긴 하더라고. 한 5장까지는 괜찮아요. 5장, 7장. 본주님 발라드립니까? 오케이. 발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간다. One kill? 아, one kill 실패. 동서남북 크로스. 그렇지! 빙도법 한번 노려보도록 할게요. 90개면 유니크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됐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한 100개 정도 잡습니다. MP, 마력, 힘이 이탈.
03. 아, 요거 안 주는데 아직 지금 40개 돌려봤는데 안 뜨고요. 딴 데서 해보자. 덱스. 요 친구 등급업이 안 돼. 공댐 크리. 아니, 왜 이래?
노을 SZ님 안녕.
얘 선 넘네. 인트. 아, 아직 하지만 100개는 아니야. 아직 10개 남았어. 자, 다시. 제발. 뜨자, 이번엔. 마력. 여기까지 110개. 올텍 공격력. 자, 본주님께서 유니크 일단 너무 안 가니까 본주님 요거는 멈추시겠습니까? 킵, 일단 킵, 오케이. 일단 킵 하신대. 아, 이거 진짜. 야, 솔직히 말해서 이거 유니크 가서 써야 되는 개수인데. 보조 에디요. 아, 보조도 해야 되는구나. 왜 직작하려고 그래요? 잠깐만요. 아, 뭐 뾰공들이 왜 이렇게 많어? 제가 말씀드리는데 직작하려고 하지 마세요. 지금 additional 지금 안 되는 거 봤잖아. 지금 저 상황을 보고 지금 직작을 하려고 하는 거야? 차라리 나라면 에디 0 21% 되어 있는 거 사고 2점 돌리겠어. 도미네이트 펜던트. 이거 도미가, 이거 도미네이트 펜던트는 코드가 돼요. 여기다가 지금 직작을 해가지고, 아, 일단 쌍레부터 만들어야지. 약간 이러면 안 된단 말이지. 안 돼, 안 돼, 안 돼. 직작하는 거 포기하시죠. 이거 솔직히 그러면 안 돼요. 이거 밑에부터 아까 큐브 지금 바른다고 하는 것부터 잘못되었어. 아, 저 장갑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additional epic이 된 것도 아니고 지금 강화가 뭐 되어 있는 것도 아니어서 일단 이거는 임시용으로 쓴다고 생각을 해도 돼. 지금 잠깐만, 지금 나 지금 마음이 아프려고 그래. 지금 저구 해가지고 지금 로얄 스타일 깐 건 이해를 하겠는데 지금 템 세팅이 교불된 에디큐브만 여기다가 투척해달. 아, 6개짜리.
아, 안 돼요. 진짜. 안 돼요. 진짜 안 돼, 안 돼. 지금 무스펠 세트 만들어 놓은 거 보여요? 열심히 하고 계셔 하신 분인데, 그 캐릭터 옮겨가지고 유니언 육성 하시는 분이야. 지금 열심히 하시는 분이야. 일단 스탑 하는 걸로 하고, 그려. 일단 스탑 하는 걸로 하고, 이 친구. 일단 요렇게 마무리 해놓겠습니다. 이 친구는. 어쩔 수 없으니까.